<laughs> 사부님이 감독, 레디 액션. 여기가요, 저 숙소 앞이에요. 근데 파도가 지금 엄청 치는데 저분 혼자서 저렇게 세상에 저기서 낚시하고 계세요. 자, 잠깐, 어? 불이, 불이 꺼졌다. 이거 봐요. 여기가 저희 숙소 앞. 아, 멋있죠? 옆에서 단장님도 찍고 있고 저도 이거 찍고 있어요. 아, 이거 봐요. 멋있죠? 근데 저분 혼자서 세상에 그 파도 치는데 저기서 낚시하고 있는 거 봐요. 아까는 파도가 엄청 쳤거든요. 와,
지금 무늬 오징어를 잡고 계십니다. 지금은 무늬, 무늬, 무늬 오징어.
문어라며, 문어. 음, 아, 무늬 오징어?
문어가 아니고 무늬 오징어입니다.
아, 이거 봐요. 아, 이쁘다. 여기 조명이 있었으면 더 예뻤겠다. 맞죠? 아니, 아까 파도가 이만큼 쳤거든. 근데 저 아저씨 꼼짝도 안 하고 지금 낚시하고 계시네. 우와. 아, 멋있다. 내가 저 숙소 앞에, 어, 오, 무서워. 그 저 아저씨 꼼짝도 안 하고 저기 낚시를 하고 계시네. 아니요, shorts 영상 아니에요. 내가 너무 멋있어갖고 찍는 거야. 음, 저, 바, 저 큰 바위 위에 낮에는 갈매기 떼들이 가득 차갖고 앉아있어요. 우와, 저 아저씨 진짜 멋있다. 아까 파도가 엄청 쳤거든요. 이거 봐. 아까 이거 봐. 이거보다 더 쳤어요. 우와. 우와, 저 아저씨 무섭지도 않은가 봐. 우와. 저 미끄, 어머. <gasps> 저 아저씨 완전 프로인가 봐.
아, 무서워서 그래. 어, 이렇게 저, 저 잘하시는 분이야.
아니, 그러니까 완전 저봐, 저봐. 아까, 어, 아까보다, 아까는 진짜 파도 엄청 쳤거든? 그래갖고 내가 얼른 잠깐 찍은 건데, 우와.
저 신발 바이크 다, 신발에 바이크 달리는 거야. 안 믿으면.
아.
신발에 등산화식으로 바이크가 달려있어. 안 미끄러질라.
아, 사람이 계신 줄 모르고 파도가 많이 쳐갖고 찍다 보니까 저 낚시하는 분이 계신 거예요.
무늬 오징어를 잡고 계십니다.
음. 아, 어머, 어, 저 뭐 잡았나? <laughs> 잠깐만 찍어보여드렸어요. 나중에 올릴게요. 우와, 저 봐.
가자.
파도 봐.
가자.
오, 저 파도 봐. 오, 오.
어, 저씨 저거 사고 나면 어떡하지? 괜찮을라나? 괜찮을라나? 안 떠내려가나? 음, 이제 잠깐만 찍을게요. 모두 좋은 밤 되세요.